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입니다. 네, 일단 오늘 십이월 팔일 금요일, 이제 올해 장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굉장히 역대 어느 장 못지않게 탑 파이브 안에 들 정도로 변동성이 심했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한 삼 개월 만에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천이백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반토막 넘게 많이 빠졌죠. 그래서 이차전지 변동성이 커졌고 많은 분들이 주가 관련돼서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고민이 많으실 걸로 압니다. 일단 힘든 주식시장에서 버티신 분들, 주식으로 수익을 냈든 안 냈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 힘들고 어려운 주식시장을 같이 함께 버텨주셔서 너무 고생 많으셨고, 그 버티는 과정 중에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에 같이 참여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네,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주식은 평생 함께 해야 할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올해 같은 변동성이 있다고 절대 주식 포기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함께 공부하고 같이 투자 아이디어 공유하고 같이 분석하면서 함께 힘들고 어려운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감사의 그 표시로 뭘 할까 엄청나게 또 고민이 많았는데요. 삼 분기 실적이 다 나왔기 때문에 어, 실적 관련돼서 요것도 사실은 컨텐츠로 다룰까 하다가 두고두고 옆에 보시라고 삼 분기 실적을 중심으로 실적 분석 레포트를 산업 분석, 기업 투자 포인트, 실적 이 세 가지에 중점을 둬서 삼 분기 실적 기업 분석 레포트를 작성했습니다. 한 개 기업이 아니라 세 개 기업을 준비를 했는데요. 세 개 기업은 아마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질 만한, 가장 관심 가질 만한 기업으로 레포트를 만들었고, 저희 팀원분들이 아주 잘 예쁘게 포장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최대한 많이 드리려고 하니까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가지고 고정 댓글로 많은 분들이 신청하셔서 아, 이런 식으로 어, 기업 실적을 분석하고 이 기업 실적 분석을 통해 이런 투자 아이디어를 얻고 어, 이런 투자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는 산업에 대해서 어떤 흐름을 알고 있어야 되느냐. 아, 그래서 이게 분량을 원래는 세 페이지 정도로 하려고 했으나 또 하다 보니까 영혼을 갈아 넣어서 굉장히 대략 한 열 페이지 이상의 분량으로 충실하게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 네, 정말 뜨거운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시면 사 분기 실적 레포트 또 다른 기업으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 선물은 앞으로 다양한 거를 저희 팀원분들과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많은 것들을 구독자분들한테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은 올해보다는 훨씬 좋은 여건으로 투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년에 분명히 금리가 낮아질 거고 여러 가지 성장주들이 투자 기회를 얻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절대 죽지 않는 열정, 미친 열정으로 구독자분들이랑 함께 구독자분들의 경제적 자유, 경제적 독립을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계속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 많은 관심과 격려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